Despacito 라따라따라따.
Despacito 라따 라따 알았다.
뭐하는 거야 지금? 뭐하는 거야?
선생님, 제가 뭘 잘못을 해야 때리면 안 돼요?
너 지금 뭐하는 거야 지금? 철학관에서 서양 문물을 그렇게 무분별하게 받아들이고,
선생님 같이 했잖아요.
너 뭐하는 거야 지금? 용호철학관. 아, 우리 철학관에 예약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어요.
맞아요. 뭐 이름을 지으려고 예약을 하는 게 아니고 뭐 조간내를 보러 온다고 이렇게 예약을 하는 것 같아요.
누가 그랬어요?
대중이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조간내가 직접 보고 싶은 사람 얘기를 해.
일단 우리 예원씨, 빠꾸 예원씨 나와주세요.
용호철학관.
우리 철학관 최초로 네, 외국물 먹고 온 손님이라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
예, 우리 100만 유튜버 코미꼬 씨 나와주세요.
불러와봐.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예, 아, 라따 올라 라따.
Hola, ¿qué tal?
멕시코 아니야, 깽단. 나와서!
보자마자
아니,
그렇죠.
유튜버라 그랬는데 뭘 깽단이라고 막.
지금 멕시코 지금 총기 소지 지금, 소지품 검사를 해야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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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까
지가 오라고 해놓고선.
지랄이.
인사하면서
<laughs> 아니, 자기가, 님이.
님이!
아니, <laughs> 당신이.
나와서! 님이 아니! 우리 엄마 지금 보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어머니.
사과 좀,
어머니 봐요?
어머니 당장 보시지.
예,
구독, 좋아요. 자, 코미꼬 씨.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Mucho gusto.
뭐?
Mucho gusto.
Mucho gusto.
Mucho gusto, viva la vida.
반갑다. 반갑다.
반갑습니다.
인생을 살라고요?
민생은 만세, viva la vida. 왜?
어.
Conoce al señor Cómico.
아,
멕시코 말은 잘 모르네, 지금.
난 안다. 이걸로 말하는 거 아니에요?
Conoce al señor Cómico.
코미꼬 아저씨를 안다.
그쪽도 코미꼬 씨를 아세요? <laughs> 뭐라는 거죠?
따라 따라 따라라라.
내 정성스럽게 하나하나 다 적어놨는데 맞는 말이죠?
아, 코미꼬 씨 덕분에 그 멕시코에서 저기 홍 박사가 유행할 뻔했어요.
할 뻔했다는 말은 뭐야?
맞죠? 멕시코 그 미녀분들이 쳤던 걸 제가 봤습니다.
진짜?
아, 길 가고 있는데 K-팝 그 춤을 추고 있더라고요. <coughs> 그래서 너 혹시 K-팝 아느냐? 그러니까 홍 박사도 안다 그래서 콜라보 해가지고.
네. 오!
Hola, perdón, buenos días.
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 아, 메끼.
내가 알기로는 조간내가 일본 여성분들보다는 남미 스타일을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요. 남미가 좋아서 가신 거 아닙니까? 우리 코미꼬 씨도.
왜 입맛을 다시고 그래?
원래 이렇게 운동 막 하는 남성이 있잖아요. 체대 나왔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막 그 육덕진 거 보면 침 제일 제일 흘리거든.
아니 지금, 아니 외국에서 진짜 한국인들이 인기가 많은데 K-팝 때문에.
다.
그렇죠? 여긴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자, 그분들이 생각하는 한국 사람들은 다 BTS에 맞춰져 있는데 니 뭐야?
왜 그래? 비벼줄 텐데. 나는 JJB.
조주봉. 뭘 바라고 나한테 그런 걸 님 뭐야라고 하는 거야. 아! <laughs> 그리고
BTS한테 한마디 해. 평균을 낮추는 거에 대해서 사과해.
정국씨 shout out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정국 씨도 우리 용호철학관 53회쯤에는 나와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전국 shout out. 구독, 좋아요.
야,
자, 본격적으로다가 우리 코미꼬 씨 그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멕시코에서 스탠드업 하면서 그거 이제 유튜브에 찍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코미꼬라는 뜻이 코미디언이라는 뜻이더라고요.
네. 네, 스페인어로.
왜 그렇게 지었습니까?
코미디를 하니까. <laughs> 아니, 이거 용호철학관 왜 용호철학관이에요?
나는 이 용호니까 내 이름 따서 철학관이고 당신이 이제 우리나라 코미디언을 대표한다는 이런 느낌이에요.
철학관이니까. 그렇죠, 멕시코에서는.
그럴 수 있죠.
근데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멕시코를 왜 굳이 갔을까?
아, 거기가 뭔가 돈이 많이 될 것 같아서.
미국이 더 돈이 많이 되지 않아요?
아, 영어가 안 돼서.
그거 할 시간에 영어 했으면 더 잘했겠다.
당신도 이걸 시간 연기했으면 배우로 돈 많이 벌었겠지?
그래서 우리 철학관은 왜 찾아왔나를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좀 고민이 있어서 지금 제가 멕시코에 <laughs> 살고 있는데 1년마다 한 번씩 한국에 오는데 한국이 너무 좋아서.
에?
그 무슨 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약간 거기는 어떻게 보면 좀 도전을 하기 위해 간 건데, 근데 또 이제 또 제 가족도 있잖아요.
멕시코가 좋아서 갔잖아요.
부인도 있고 딸도 있는데 뭔가 아무래도 좀 위험한 게 있잖아요. 내 꿈을 위해서 계속 거기 있는 게 맞는가.
그러니까 이게 한국에 한 번씩 들어오실 때마다 향수병이 도져서,
여기도 너무 안전하고 여기는 뭐 좋잖아요. 일단 한국이 되게.
그럼 당신의 그 사리사욕을 챙기기 위해서 멕시코로 떠났는데 이제 와서 지가 후회하면 어쩌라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가장을 믿고 이제 그 토끼 같은 와이프와 우리 생쥐 같은 우리 딸, <laughs> 아니, 이게 아니라 햄스터 같은, 내가 원래 뭐라 그러지?
가정에 있는데 보통 토끼 같은 자식하고 가만있어, 가만있어, 얘기하지 마.
아, 토끼 같은 처자식이라 그래.
너 뭐라, 뭐 토끼 같은 마누라랑 생쥐 같은 자식, 그게 무슨 말이야?
와이프와 생쥐. 아, 그래도 실험쥐가 아닌 게 어디야? 어?
어?
흰쥐.
흰쥐 말고 나는 이제 햄스터 같은.
자, 뭐 마음껏 해.
아니,
딸을 생쥐로 만들고 있어.
근데 그만큼 너무 귀엽다는 거지.
아.
뭐
그러니까 당신은 뭘 어떤 부분을 믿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멀리 보고 가는 거죠. 내가 코미디언으로서 성공하는 게 우리 가족이 행복한 거다.
근데 당신이 흔들리면 되겠어요? 코미꼬 씨, 당신 이름 바꿔야 돼.
예.
어?
뭐라?
당신 뭐 믿고? 당신은 뭘 믿고?
오.
뭐 믿고 갔어요? 가족들은 코미꼬 씨 하나만 바라보고 갔는데 당신의 뭘 믿고 갔다고 생각해요?
오.
야, 근데 이거 갑자기 감동이 온다. 아, 진짜로. 아, 진짜로.
괜찮았어요?
진짜로. 아, 감동과 웃음이 있었어, 방금.
멕시코에 shout out 마냐?
근데 원래 보통 이제 철학관에서 이름 지어주실 때 좀 아까 그냥 지어주면 되지 왜 웃는 거 보고 좋아하세요? <laughs> 아니 저 원래 작명소가 그래. 이름 짓고서 눈치를 왜 이렇게 보는 거야?
너는 철학관을 같이 하는 거야 말이야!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왜 이렇게 계속 간제비 마냥 계속 어때?
나 혼자 하는 거냐고!
어때? 이러고 질투 아니 나도 좋은데 아니 왜 이게 좋은 이름 지어주는 거지 웃긴 이름 지어주는 게 아니잖아요.
너 왜 질투를 하는 거야? 같이 좋아하면 되는 거 아니야? 당신 가장으로서 당신은 뭘 믿고 와줬느냐? 요거를 좀 분석할 필요가 있어요. 응?
그렇지. 저를 믿고 왔죠. 근데 저기 이름이 보통 물음표 같은 걸로 마무리해요, 이름을?
어?
아 이거는 이제 본인이 궁금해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뭐 믿고 왔냐? 이거라는 거지. 이름은 뭐 믿고? 지으면 되지, 씨발 뭐.
안 받아줘? 아니, 뭐, 받아줘야지.
아니지. 예, 이거지 이제 약간 괜찮은 시바이였나 하고 이제 물음표를
찍었으면.
나 괜찮았어.
딱 <laughs> 어때?
괜찮았구나.
<laughs> 다 달라요.
이렇게 가자고.
알겠어.
용호철학관. 자, 그래서 내가 아까 계속 얘기를 듣다 보니까 최근 영상이었는데 멕시코에 5년 정도는 더 머물고 싶다. 하지만 와이프는 자꾸 한국에 들어오고 싶다. 와이프가 수영선수 출신이라 들었어요.
오, 예.
코미꼬 씨는 멕시코에 머무시고 여 와이프는 지금부터 출발해가지고 태평양을 횡단하는 거예요. 수영으로. 그러면 얼추 5년이 맞아 들어갈 거예요.
내 딸은.
나는 위에 태우고 가야지. 뭐 와이프랑 왜 불화설이 있어요?
아니, 없어요. 와이프 형이 되게 좋아해서 DM도 보내고 한다던데. 더 인플루언서 나간 거 <laughs> 캡처해서 보냈다고. 캡처하기 힘들어.
말하지 뭐!
근데 이선민 팬이라서 봐야 되겠다 하고 <laughs> 실망했어.
나도 안 봐서 몰라요 그거를. <laughs> 나도 안 봐. 그 다음 걱정을 뭐 사전조사를 해봤는데 그 아이가 지금 딸이 하나 있어요.
네.
딸이 지금 학교를 가면은 뭐 걱정이 하나 있다고.
저는 만약에 제 계획대로라면은 아이가 학교 갈 때까지 멕시코에 있을 것 같은데 공립학교 같은 데가 좀 위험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여기선 예를 들어서 뭐 마약을 한다든가.
마약을.
근데 그렇다고 사립을 보내자니 또 너무 비싸고.
내가 한국의 중년층으로서 이 마약은 절대 안 돼. 딸내미 이름은 좀 강력하게 지어줄 필요가 있어요.
네.
이름이 지금 루나죠, 루나.
김루나.
김루나인데, 자,
뭐 생각도 안 하고 일어난 거야? 뭘 자 그만하세요.
아, 씨발.
자, 일단 생각날 때까지 자.
자 그만해. 자지 마.
자라고.
<laughs> 뭐 바래.
봐. 나는 그
생각났다고.
어?
마약쟁이들이 왔을 때 그보다 더한 레벨의 이름 앞에 묵음이 있습니다.
네.
난 이미 꼬잡고.
아니 이게
따라라라 따라.
난 이미 꼬잡고. 그러니까 난
야, 이 씨발. 아니, 이건, 아니, 딸이 김루나라고 왜 물어봤어, 그러면.
코미코의 딸 코루나인데 코루나를
아니, 김루나라고.
아, 코씨 아니세요?
고시잖아.
딸 이름 말하는 거잖아.
네, 코미꼬 딸의 이름은.
야, 이 새끼야. 아직 한 살인데.
한 살밖에 안 됐어.
야.
학교로 갈 때 되면 7살 되잖아.
그렇지, 그렇지.
7살에 개명을 해주란 말이에요. 난 이미 꼬잡고
아니, 그래, 오케이. 그럼 이 과로는 외국에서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소개해요? 나 소개할 때.
이미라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꼬작꼬입니다 해야 되는데.
에스파냐어 뭐예요?
야.
야, 야, 꼬잡고!
야.
근데 이 뒤에가 한국말이잖아.
야, 꼬자끄르. 야, 꼬자끄르.
아, 이거는, 아, 네.
마음에 안 들어요?
아, 별로예요.
아, 별로면 뭐, 지으면 되지 뭐, 씨발, 뭐 어려워.
별로. 별로. 아니, 씨발.
뭐 어려워!
아니.
용호철학관. 자, 그리고 그 코미꼬 씨의 목표로 하면 내가 봤을 때 지금 두 번째 아이를 좀 가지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둘째.
아, 예. 아들로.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그 두 분의 유전자가 정말 훌륭합니다.
예.
수영 국가대표 선수시고, 그리고 우리 그 코미꼬 씨도 태권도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경호원도 꿈을 꿨었고, 서울대 체육교육과 또 출신이고, 축구도 잘하시고, 이 유전자를 버리면 안 된다.
음. 음. 네. 네. 네.
내가 봤을 때 한번 8명까지 한번 딸 7에 아들 하나 얻는 것도 뭐 괜찮아 보여요, 나는.
오우. 그래요? 오. 와이프는 딱 두 명만 된다 그래서.
아니, 욕심 날 겁니다. 나의 손을 한번 딱 잡으면은 좋은 기운을 받아서.
아, 감사합니다.
지금 선생님이 좋은 기운 받고 싶어서 한 것 같은데.
나도 결혼하고 싶어! <laughs> 운동선수랑.
왜 안 해요? 여자 많잖아요.
그런 거는 뭐 카메라 꺼지고 얘기하자고.
<laughs>
<laughs> 구독, 좋아요! 자, 내 둘째 이름을 좀 지어주고 싶어요.
아, 둘째요? 아니, 이거 의뢰한 적 없잖아, 나는.
첫째가 가만히 계세요.
아니, 존재하지도 않잖아.
첫째 이름이 꼬작고.
첫째가 코 루나 씨죠.
아니,
자, 둘째가 아들이었으면 좋겠다고 했잖아요.
예, 예, 예.
자, 아들인데 내가 봤을 때 전 세계적으로 잘생긴 이목구비를 보니까 충분히 그런 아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감사합니다.
코비드.
어?
코비드. 자, 코로나의 동생 코비드.
오.
뭐, 얘기 끝까지 들어봐야지. 다비드, 다비드상 미남의 그 대표죠.
아.
지금
비드 가로 열고 비드.
나를 못 쓰냐?
아니 설득력이 아예 없으시네.
다른 애들 거 보면 그래도 좀 연결은 시키던데. 애초에
이만한 연결점이 어디 있어요?
니주가 코로나부터가 억지잖아.
이거는 사실 내가 이실직고 하고 싶은 게 우리 그 다른 녹화에서 김원식 씨가 먼저 쳤던 시바입니다.
니주.
그래서 시작 전에 선생님께서 야! 그 내가 한다! 하고 통보를 하고 바로 써버렸어요.
자, 김원식이 사랑해요.
마지막 나의 바램을 이름으로 지어주고 싶어요.
오.
네, 우리 너무 장난쳤어요.
네.
나는 이 코미꼬 씨를 보면서 항상 그 리스펙라고 해야 되죠. 서울대학교를 명문대 나오셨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그맨으로 전향을 했고 멋지게 또 2개월 만에 코미디언이 됐고, 근데 그마저도 포기해버리고 멕시코라는 나라로 가서 도전하는 이게 정말 이렇게 가다 보면 전 세계적인 코미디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오, 네.
코미디언 중에서도 가장 최상급이더라. 그런 이름으로 한번 지어드리겠습니다. 코, 스트코. 자, 스트 최상급이죠.
오, 오,
응? 자, 코미디언의 최상급의 사람이 되어라.
오, 오,
코스트코.
요건 좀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오. 네, 맞아요.
어때요?
이거 괜찮은데요, 이거?
최상급 스트.
이거 괜찮았어요.
괜찮은 이름이 나왔고 괜찮은 리액션이 나오니까 선생님 꼭지가 섰습니다.
꼭지 섰고.
코스크.
용호철학관. 자, 나는 진심으로 이 멕시코에서 열심히 하는 이 코미꼬 씨를 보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건강 부디 유지하셨으면 좋겠고, 돈을 많이 벌어서 우리도 좀 맛있는 거 사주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와이프랑 딸, 앞으로 태어난 둘째 한 말씀 하고 끝내겠습니다.
우리 코로나랑 코비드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윤주는 아들 낳을 때까지 화이팅해서 잘 생존해보자.
사랑한다는 말은 죽어도 안 하네요.
Te quiero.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기 멕시코 헌팅할 때 잘 먹히는 그 말 좀 알려주세요.
Te quiero.
Te quiero?
아까 te quiero 했잖아.
바로 바로 사랑한다 박아버리면 된다니까, 그 나라에서.
진짜로? 경욱 선배는 이제 뭐 私のチンコみたい에서 내 고추 볼래? 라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 비슷한 게 있나요?
아, 그래. ¿Quieres mi pito?
무슨 뜻이죠?
내 고추 원해?
Quieres mi pito.
<laughs> 적어놨네 이거를.
이거 이따가 저거 보내야지.
자,
용호철학관. 다 같이 그 어디엔가 있을 우리 이상형한테 Quieres mi pito 외치면서 오늘 끝내겠습니다.
이게 뭐?
Quieres mi pito.
자, 각자 카메라 잡고 하나, 둘, 셋.
네.
Quieres mi pito.
Quieres mi pito.
나가세요. 이제 나가세요. 나가세요. 만약에 딸이 나오고 둘째도 딸이 나왔다.
네. 네.
딴 거 기대하지 마. 그거 아니야.
<laughs>
A few moments later.
아, 딸딸기 칠 거랬다. 오케이. 딸딸까지 나왔는데 씨발 딸딸기 칠 거 그랬어요.